오늘은 아동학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동학대 전문가와 함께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 태호 형제, 아, 아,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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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자, 지금 이제 그 굿네이버스에서 예, 어린이 사역을 이제 하고 있다가 지금 아, 육아휴직 이렇게 했는데, 예, 언제부터 이, 어, 굿네이버스를 하게 되었나요?
네, 예. 어, 저는 한 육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육 년 정도. 어, 어떤 계기로 이렇게 굿네이버스를 하게 됐는가?
예. 어, 제가 사실 전공은 대학교에서는 재료공학을 전공했는데, 이제 그 졸업하고 나서 그 회사에서 이렇게 일을 하다가, 아, 이거는 좀 내가 하는, 원하는 그 일이랑은 좀 다른 것 같다.
예.
좀 보람도 많이 없는 것 같고, 어, 보람을 찾기가 어려운 것 같고, 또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어, 정말 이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발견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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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제가 갑자기 뉴질랜드로 비전 트립을 가게 됐어요. 그래서 뉴질랜드에 비전 트립을 하면서, 아, 이 뉴질랜드라는 나라의 이 복지 체계를 보면서, 아, 나도 이 복지를 좀 공, 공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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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정말 내가 원하는 일일 수도 있겠다.
음,
어, 그렇게 찾던 그 보람을 찾을 수 있는 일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국에 돌아와서 어, 제가 사회복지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이제 굿네이버스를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이 아동 사역을 이제 계속 해왔는데, 지금 요 우리 사회가 이 아동 학대, 이게 가장 사회의 큰 이슈 중에 하나라고 봐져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현장에서 아동 학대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었는데, 지금 아동 학대 상황이 어떻습니까?
어, 아동학대, 어, 이 통계로 봤을 때는 아동학대가 지금 매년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고요.
네.
뭐 가장 최근에 통계를 보더라도 이천십육 년 통계를 봐도 어, 작년보다 어, 아동학대 신고 건수가 한 사십팔 퍼센트가 증가가 해- 증가됐고, 어, 아동학대 신고를 들어, 신고가 돼서 그 신고 건수에 대해서 저희가 다 어, 조사를 해본 결과 이게 아동학대다라고 판단된 건수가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와우. 아, 와. 네.
이제 그런 것만 봐- 보더라도 이제 아동학대가 어, 예전에 비해서 매년 늘어나가, 늘어가고 있다는 걸 이제 수치로 보여줄 수 있고요.
음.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음,
어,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고 정말 이 아동학대가 점점 사회가 각박해지고 사회가 어, 뭐 경제적이나 뭐 심리적이나 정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짐에 따라서 더 잔인하고 더 어, 이제 사- 상상 초월할, 초월하는 그런 엽기적인 학대 상황까지 발생하는 게 아니냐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사실 뭐 연구된 바는 없지만, 어, 이제 제가 저나 뭐 이제 저희 아동학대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분들이 어, 추정하건대, 이제 예전에 비해서 국민들의 신고 의식이 좀 많이 변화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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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예전에는 어, 옆집에서 매로 어, 뭐 숙제를 안 해, 아, 숙제를 뭐 제대로 안 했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한 열 대를 때렸다, 회초리로 뭐 종아리를 때렸다 그러면 예전에는 그게 아동학대라고 인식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 아무도 없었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아동학대로, 아동학대라는 그 법이 생김에 따라서 그 회초리로 열 대 때린 것조차도 이제 아동학대 범죄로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그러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이 신고를 더 많이 해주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아동학대 건수가 늘어나는 걸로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이제 이렇게 하시면서 가장 최악의 이 아동학대 사례는 어떤 게 있었습니까?
어, 뭐 워낙 많은 아동학대 사례들이 있어가지고 또 이제 요즘에는 언론에 참 많이 나오고 있죠.
음,
네, 뭐 아마 국민들께서 가장 많이 아시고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가장 많이 아시는 사례를 어 제가 예로 들면은 음, 원영이 사건, 어, 원영이 사건이나 아니면 뭐 가스 배관 탈, 이제 십일 세 소녀가 가스 배관을 타고 탈출한 사건들, 뭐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을 텐데, 어, 이제 제가 직접 어, 현장에 나가서 조치를 했던, 어, 만났던 아동이 갑자기 좀 떠오르는데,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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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아동은 어, 결, 저희가 신고 접수를 받고 현장에 나갔는데 문을 안 열어주더라고요.
네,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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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엄마 아빠가 문을 안 열어주고 계속 어, 문을 잠그고 아무런 인기척들 보이지 않, 않고 있었고요.
음,
저희가 이제 그때 일일구를 좀 협조를 구해서 어, 문을 뜯고 이제 뭐 강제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음, 음,
이게 사실 주거 침입이기 때문에.
음, 네,
어, 근데 문을 뜯고 저희가 안에 사람이 있다는 것들을 확인하고 어, 눈, 눈을 마주치면서 문을 열어달라.
어, 음,
그래서 결국은 들어갔어요.
어, 네,
근데 봤는데 집은 어, 쓰레기집 정도는 아닌데 어, 이게 참 사람이 살 수 있는 집인가라는 그런 의심을 할 정도로 위생 상태가 좀 청결하지 않았고요.
어, 음,
더 놀라웠던 거는 그 안에서 생후 이 개월 된 아동이 옆에 앉아 있었고 그 어머님은 연신 담배를 피고 있더라고요.
음, 와, 음, 아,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는 어, 병원에도 가지 못해서 옆집에서 어, 빌려준 가위로 탯줄을 잘랐고,
아,
어, 그리고 이 아동에 대해서 적절한 케어가 되지 않아서
음,
참 저희가 바로 그 상황에서 일시 보호를 한, 한다고 일시 보호를 해야 되겠다라고 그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어머니께서 내 아이인데 당신들이 뭐냐, 왜 내 아이를 이렇게 강제로 데려가려고 하냐
음,
라는 그런 말씀을 주장을 하셔서 저희가 결국은 어, 이 아이를 제대로 케어하는 거에 대해서 서약을 받고 앞으로 교육을 받고 저희가 어, 뭐 음식 뭐 의식주를 좀 제공해 드리는 거에 대해서 좀 협조를 좀 받으셔 달라고라고 얘기했는데
음, 음,
어, 그 이후에 한 두 번 정도 더 신고가 됐고요.
네,
결국 그 아이는 아버님의 폭행 또 어머님의 폭행으로 어, 이십 개월이 좀 넘었는데 어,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때 좀 제가 그 사건을 좀 겪으면서 아, 이게 그때 당시에 좀 강제적으로 좀 그 아이를 어, 일시 보호 조치를 했었다라면 이라는 그런 아쉬움을, 많은 아쉬움을 가졌는데 다행히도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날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라는 시, 법이 시행이 됐어요.
음, 네, 아하, 음,
그 법에 따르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상황, 상황에서도 아동을 강제로 분리할 수가 있, 있습니다.
음, 음,
법적으로 강제로 법의 테두리 안에서 우리가 어머님이 아무리 데려가지 말라고 해도 데려갈 수 있습니다. 마치 미국이랑 똑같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아무튼 그 그 사건이 참 제 기억으로는 참 많이 충격적이었고 참 안타까웠던 사- 상황이었어요.
음. 아, 너무, 너무 아, 가슴이 아프네요. 예.
네.
그러면 이제 어, 가슴 아픈 아동 학대 사건도 있고 어, 갈수록 그런 아, 아동 학대 신고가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러면 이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국가 차원이나 또 사회 차원에서 또 이걸 어떻게 어, 해야 된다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음, 이제 여러 가지 해- 어, 방안이, 방안이 있고, 또 국가적으로 뭐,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전수조사나 뭐, 어, 학교, 어, 뭐, 지금 어린이집에서, 어, 이제 결석을 할 경우에 이제는 그 집에 찾아가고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음,
뭐 그런 여러 가지 아주 좋은 방안들이 시- 이제 도입이 됐는데, 제도적으로 도입이 됐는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어, 우선 통계를 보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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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열 명 중에 아동학대 행위자, 아동학대 학대 행위자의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부모입니다.
예. 어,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부모고, 음, 아동학대의 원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본 결과 양육 태도 또 양육 방법에 대해서 모르셨다는 분들이 삼십삼 퍼센트나 되, 되, 되고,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뭐 사회적인, 뭐 경제적인 스트레스 혹은 고립으로 인해서 아동학대를 한 경우가 십구 퍼센트가 됐어요.
음, 음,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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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은 부모가 가장 많고 또 부모의 양육 태도, 양육 방법의 부재로 인한 아동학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아동학대가 줄어들고 아동학대가 어 이제 뭐 많이 어 개선되는 방법은, 해결책은 제 생각에는 부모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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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모교육,
네. 이 생애 주기별로 예를 들어서 군대에 가면은 군대에 가서 부모 교육을 받고, 이제 군대에 갔다는 거는 한 뭐 한 이십 대 초중반 정도 됐을 텐데 그때에 맞는 부모 교육을 실시를 하고, 그 사람이 예비군 훈련을 갈 때 예비군 훈련장에서 부모 교육을 하고, 또 그 그 사람이 자녀를 낳고 자녀를 낳고 양육수당을 받기 위해서 부모 교육을 또 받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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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 그분이 하-, 최-, 회사에 가서도 부모 교육을 받고, 그러니까 이 여러 가지 촘촘하게 사회적인 시스템을 만들어놔서 그 촘촘한 부모 교육 시스템망에서 이분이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음, 네, 어, 네, 음,
부모 교육을 받으면서 본인이 부모로서 궁금한 점, 어려운 점, 애로사항들을 전문가를 통해서 해결을 하는, 그렇게 되면은, 어, 부-, 어, 아동학대가 많이, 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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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이 촘촘한 아, 부모 교육.
네, 맞습니다.
예, 아, 굉장히 아, 네, <laughs> 굉장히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절대 빠져나갈 수 없는 좀, 네, 부모교육. 네. 네, 네.
그렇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이 국가적인 차, 차원이나 또 사회적인 차원에서는 부모 교육을 강화함으로써 또 이제 아동학대를 줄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 어, 교회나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 나서야 되는지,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신고입니다.
네,
어, 아동학대 신고 번호가 일일이인데요.
네,
네, 일일이인데 이 일일이라는 신고 번호가 언제 바뀌었냐면은, 아까 제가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이천십사 년 구월 이십구일 날 바뀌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신고 번호도 역시 원래 일오칠칠 일삼구일, 일오칠칠 일상에서 구원으로라는 그 번호였는데 이제 일일이로 바뀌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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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사실 그때 바뀐 시점 이후에 많은 분들이 신고를 하면서 한 번, 두 번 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왜냐면은 신, 일일이라는 게 범죄 신고 번호이기 때문에 전화를 하면은 옆집 아빠가 혹은 뭐 우리 어린이집 선생님이 구속이 되는 게 아닐까, 아니면은 어, 되게 어려운 사람이었는데 저 엄, 엄마가 구속되면은 참 저 엄마의 부재는 어떻게 보면은 저 가정이 파탄나는 게 아닐까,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신고를 꺼려지게 하는 이유였다는, 이유였다는 거를 저희가 알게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어, 네, 어, 네, 음, 음,
하지만 저희가 이런 고민은 전혀 하시, 하시지 않으셔도 되는 게, 신고를 하셨다고 해서 일일이로 신고를 하셨다고 해서 그 학대 행위 의심자죠.
음, 네, 네,
학대 행위로 보이는, 자로 보이는 그 의심자가 절대 구속되거나 절대 법적으로 책임을 묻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음, 아,
왜냐면은, 어, 저희가 그 가정에 맞게 그 가정이 어떤 부분이 어려웠는지, 어떤 부분을 더 도움을 주고 어떤 부분이, 어, 결핍이 돼서 아동학대를 했는지에 대해서 충분한 상담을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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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분이, 어, 아무리 심한 아동학대를 했다 하더라도 교육 이수 명령으로 법적으로 아동학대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는 교육 이수 명령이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어, 이제 뭐 성폭행범에게, 어, 성, 뭐, 이제 폭력 치료, 어, 교육을 이렇게 강제로 이수하게 하는 거랑 똑같은, 똑같은 그런 법의 테두리가 이제 생겼습니다.
음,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많이 하지 마시고 전화를 먼저 일일이로 하시면은, 어, 뭐 저희와 경찰이 함께 나가서 그 상황에서 가장 적절하게 조치를 할 거고요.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일일이로 신고하면 경찰만 가는 게 아니고, 예, 아동 같이, 예,
그리고 맞습니다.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함께, 아동보호 전문기관 상담원과 함께 나갑니다.
예, 아, 오케이,
우리 아동보호 전문기관 상담원들은 아동을 이해하고 아동에 대해서 충분한 교육과, 어, 이제 프로그램들을 다 이수한 전문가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네, 음,
그래서, 어, 신고를 먼저 하시는데요. 이제 아동학대에 대해서 사실 아동학대가 맞나 아닌가라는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어, 저기 지금 소리가 나는데 아동학대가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러셔도 신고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법적으로 아동학대가 의심되는 경우에도 신고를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예, 음,
아동학대로 확실하게 보이거나 아동학대 같아 보이는 상황에서 신고하는 게 아니라 아동학대로 의심되는 상황에서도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음, 예, 음,
그리고 참고로 더 말씀드리면은, 어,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뭐 어린이집 뭐 보육교사 선생님이나 어, 뭐 유치원의 교사 선생님들, 뭐 초등학교 교사 선생님들 다 신고 의무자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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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은 신고를 하지 않으면은 과태료가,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니까, 어, 이제 다 아시겠죠.
아, 음,
왜냐면은 그런 교육을, 신고 의무자 교육은 법적으로 좀 이수를 하셔야 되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다 참고하시고, 어, 신고하시고, 또 아이폰이나 안드로, 안드로이드에서, 어, 아이 지킴콜이라고, 아이 지킴콜이라고, 예, 예, 아이 지킴콜을 검색을 하시면은 아동학대에 대해서 어, 예, 예시도 나와 있고 어떤, 어떤 부분을 신고해야 되는지, 또 전국의 아동보호전문기관이 얼마큼 있고 또 내 주변에는 어디가 아동보호전문기관이 있는지에 대해서까지 상세하게 설명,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네, 또 뭐 홍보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있고 이벤트도 많이 하니까, 네, 참고하시고, 어, 이제 설치를 해주시고 좀 많이 그 봐, 봐주셨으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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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치킨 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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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신고를 좀 해달라.
맞습니다. 네.
예.
그 앱을 통해서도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음, 또 교회 차원에서는 또 우리가 어, 어떻게 이 부분에서 좀 신경을 쓸 수 있을까요?
네. 어, 교회 차원에서는, 음, 우선은, 어, 그 교사, 교사분들, 예, 교사분들께서 이제 아동이
음, 예, 음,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다던가 아니면 지나치게 간식을 줬는데 지나치게 폭식을 하는 경우에, 혹은, 어, 뭐 멍자국이나 어, 좀 뭐 어디 상처가 났는데 그 상흔이나 멍자국을 설명하지 못하고 좀 어려워하는 상황일 때, 일단 그런 상처가 보인다면 일단 신고를 하시는 게, 예, 가장 적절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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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음, 아, 예,
그리고, 어, 이제 아이들에 대해서 일단 좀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고, 제가 아까 말씀을 좀 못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아동이란 법적으로 우리가 흔히들 뭐, 어, 초등학생까지가 아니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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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우리는 초등학교까지로 아동을 생각하잖아요.
예, 그 위에는 이제 뭐 청소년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법적으로 아동복지법에서 말하는 아동은 만 십팔 세 미만입니다.
네. 아, 십팔 세까지.
예, 그러면은 고등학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고등부 선생님들, 어, 혹시 영상을 보시고 계시면은, 어, 나는 아니겠지라고, 우리 아이, 우리 아이는 아동학대와 상관이 없겠지, 해당 사항이 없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네, 아, 아.
아동은 만 십팔 세 미만입니다.
그러면 십팔 세 미만이면 십팔 세까지 하면 십칠 세까지인 건가요?
맞습니다. 만 십칠 세까지입니다.
십칠 세까지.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만으로 십칠 세까지. 네.
그래서 그런, 어, 교사 선생님들이나 뭐, 어, 교회에 계시는 많은 분들께서, 어, 그런 아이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만 십팔 세 미만, 그 이제, 어, 아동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좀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고, 어, 제 생각에, 뭐 저도 이제 그 영아부 교사를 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들에 대한 관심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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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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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심을 가지고 물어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라포 형성이 되고 그 아이가 자기가 힘든 것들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교사와 아동과의 아주 좋은 사랑으로 맺는 그런 관계가 되면 그때는 좀 아동이 자기가 어려운 부분들을 좀 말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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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어, 저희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 아이지킹콜 앱 말고도요, 중앙아동보호전문기관이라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거기 홈페이지에 오면은 어, 홍보 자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거기에 이제 포스터도, 포스터도 있고요.
네,
뭐 그 외에 어, 뭐 영상이나 뭐 만화, 뭐 카툰 요런 걸로 저희가 많은 컨텐츠들로 홍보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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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동학대에 대한 그런 홍보 자료들을 좀 이렇게 교회에서 어, 주기적으로 좀 상영을 해주시는 것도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동학대를 방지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먼저 이 우리 그 교회에서 이 어, 아동 부서 또 이 그 청소년 부서 교역자들이 아, 먼저 이제 이 그 중앙아동 어, 보호 전문기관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을 좀 잘 습득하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
그러면서 한 아이 한 아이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좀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은 좀 적절한 조치를 좀 취하는 게 어, 교회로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 이렇게 생각이 들어지네요.
네. 네, 마지막으로 좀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요.
네, 네, 네. 음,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열 명 중에 아동학대 어, 가해자 중에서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부모입니다.
음, 음, 음,
교회에서 부모님께서, 부모님들 많이 계시죠?
네,
부모님들께서 먼저 내 아이는 내 소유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먼저 가져주시고 하나의 인격체다, 인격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아이를 좀 양육을 하시면은 조금 더 아동, 아동 학대가 줄어들고 또 이제 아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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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정말 성경적인 자녀관. 예, 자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어, 그런 선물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청지기적인 그런 이런 사명관을, 사명관을 가지고 자녀를 키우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 생각이 들어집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우리 태호 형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